안녕하세요, 껨디입니다. 드디어 오늘 보관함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동안 currency나 조각, 맵 같은 여러가지 물품들을 창고를 직접 찾아가며 정리하기 힘들었는데 이제는 컨트롤 클릭만으로도 자동으로 분류되어 저장되도록 패치가 되었습니다. 공지사항을 보면 뭔가 복잡할 것 같지만 간단하고 빠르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각 보관함마다 자동으로 아이템을 분류하여 저장하기 위해서는 보관함을 우클릭하여 지도, 탐광, 환영 같은 속성을 체크해 주어야 합니다. 해당 전용 보관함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보관함에 맞게 우클릭하여 속성을 설정하시고, 만약에 예를 들어 자신이 에센스 전용 창고가 없는데 일반 보관함 하나를 에센스 보관함으로 쓰고 싶다면 에센스 속성을 부여하시면 앞으로 창고에 저장할 때는 그 보관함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분류를 하게 해주는 속성들은 각 창고마다 하나씩밖에 설정을 할 수가 없으며, 다른 창고에 속성을 부여할 경우 기존의 속성을 가지고 있던 창고는 속성 기능을 잃게 됩니다. 또한 보관함에 한 가지 아이템이 꽉 차게 되면 여분의 창고가 더 있다고 하더라도 해당 아이템은 다른 창고로 자동으로 분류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알아볼 건 새로운 폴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윈도우 탐색기의 새 폴더 같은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 보관함의 앞줄에 새로운 폴더를 하나 생성시켜주고 여기에 포함시키고 싶은 보관함을 추가하여 드래그로 넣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창고가 너무 많아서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쪽 폴더에 해당 창고들을 몰아서 한 번에 정리하거나 보는 게 가능합니다. 창고가 많아서 정리에 애로사항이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특별히 사용할 필요는 없고 여러 개의 창고를 한 폴더에 넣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보관함 옵션입니다. 창고의 우측 맨 위쪽을 보시면 톱니바퀴 모양이 있는데 이곳을 클릭하시면 탭 속성 활성화와 속성 자동 탐색 기능이 있습니다. 탭 속성 활성화는 말 그대로 자동으로 분류해서 넣어주는 기능을 잠시 꺼두거나 켜두는 기능인데요. 이 기능이 필요한 이유는 환영이나 강탈 같은 컨텐츠에서 자신이 한 시간에 얼마나 벌었는지 쿼드 창고에 분류하지 않고 모아보고 싶을 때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옵션을 다시 활성화하면 이전에 지정해둔 속성대로 아이템이 다시 분류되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속성 자동 탐색 기능은 자신이 아이템을 창고에 넣을 때 어떤 보관함, 어느 위치로 들어갔는지 추적하게 해줍니다. 불편하신 분들은 사용하지 않으셔도 되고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관함 관련해서 정말 편리한 패치가 이루어졌는데요. 시즌이 거듭될수록 추가되는 아이템 숫자가 많아져서 점점 보관함 정리가 힘들어졌는데 지금이라도 패치가 되어서 참 다행입니다. 화폐나 지도 그리고 판매 창고 같은 경우는 필수로 필요하지만 에센스나 화석 같은 아이템을 많이 줍지 않는 유저들 같은 경우는 일반 보관함을 전용 보관함처럼 활용할 수도 있어서 정말 유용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편의성 패치가 많이 이루어져서 갓게임으로 거듭나길 바라며 이만 껨디였습니다.